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학생이고 현재 한 학기 동안 프랑스 캉 노르망디 대학교에서 교환학생 파견 중인 모파랑 이십이 기 김나윤입니다. 저는 오늘 세계대학사전 캉 노르망디 대학교 편으로 찾아왔는데요. 그럼 한번 시작해보실까요? 캉 노르망디 대학교는 천사백삼십이 년에 설립된 국립대학교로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프랑스 내의 명문대입니다. 캉 노르망디 대학교에는 크게 다섯 가지의 교육 분야가 있는데요. 예술, 글자, 언어, 법, 경제, 경영, 인문과학, 사회과학, 과학기술, 건강, 신체 및 스포츠 활동, 이렇게 다섯 개의 교육 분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잠시 제가 듣고 있는 경영전문대학원 수업에 대해서 간단히 언급하고 싶은데요. 저는 이번 학기에 총 다섯 과목의 수업을 들었습니다. 여기서 가장 새로웠던 점은 보통 학교에서 한 과목의 수업 시간표가 월수 이 교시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다면 여기서는 한 수업당 한 학기 통틀어서 세네 번만 수업을 나가는데 한 번 나갈 때 하루에 여섯, 일곱 시간을 연달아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학기가 시작할 때 어떤 과목의 수업이 며칠에 몇 번 있는지 전체 시간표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팀플 수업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루에 하나씩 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많았는데요. 한국대학교의 팀플과 가장 다르다고 생각한 점은 팀 프로젝트 시간이 수업 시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수업을 들었는지 몇 과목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마케팅 수업에서는 팀별로 하나의 새로운 가상의 물건을 발명해서 어떤 포인트를 내세워 마케팅할지 전반적인 과정을 롤플레잉했고요. 운영관리 수업에서는 캉의 대기업에 직접 견학을 가서 어떤 식으로 제품이 생산, 운반되는지 배웠습니다. 디지털 판매 수업에서는 강의식으로 이론을 쭉 배운 다음에 캉 박물관의 패키지 상품을 골라서 어떤 식으로 디지털 마케팅을 할지 논문을 쓰고 발표했습니다.
캉 노르망디 대학교에는 총 캠퍼스 네 개가 있습니다. 캠퍼스 일, 이, 삼, 사인데 캉 시내 전반에 걸쳐서 캠퍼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각 캠퍼스 간의 거리는 걸어가면 꽤 걸리지만 트램을 따라서 가면은 캠퍼스 간의 이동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서 저는 주로 트램을 타고 이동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기숙사는 캠퍼스 일에 위치하고 제가 주로 공부하는 IAE 경영전문대학원은 캠퍼스 사에 위치하기 때문에 아침마다 캠퍼스 일에서 사까지 트램을 타고 약 십오 분 걸려서 등교를 합니다. 그리고 캠퍼스 일이 아무래도 메인 캠퍼스이기 때문에 정문에 캉 노르망디 대학교를 상징하는 조형물이 하나
있습니다.
메인 캠퍼스를 조금 더 생생하게 담아보기 위해서 동영상을 촬영을 해봤습니다. 캠퍼스 일 정문 정면에서 딱 봤을 때의 모습인데요. 불사조를 상징하는 이 동상이 있고 이렇게 건물들이 불사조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캉 노르망디 대학교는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대학교로 유명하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인문학과 역사학 등의 수업이 되게 유명한 편이라고 해요. 그래서 캠퍼스 원에서는 주로 인문학과 역사학 강의 아니면 영어 강의 등이 주로 이루어집니다. 캠퍼스 원 건물의 한쪽에는 이렇게 카페테리아가 있는데 점심시간이 아닌 수업시간 중간중간에 출출할 학생들을 위해서 빵이나 음료를 간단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카페테리아를 따라서 저 언덕을 쭉 올라가면 학식당이 나오는데요. 위에 올라가서 학식당의 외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식당 앞으로 왔습니다. 학식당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점심시간에만 운영이 되는데요. 평일에는 학생들이 저 뒤에까지 줄을 서기도 합니다. 일 점 삼 유로를 내고 학식을 먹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 바로 학식 건너편에는 트램 정류장이 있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캉 노르망디 대학교 내에서의 생활에 대해서 샅샅이 파헤쳐 볼 건데요. 첫 번째로 기숙사입니다. 제가 이 학교를 지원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인데요. 유학생 백 퍼센트 기숙사 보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 인 일 실을 지금 현-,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 내에서는 기숙사나 다양한 쉐어하우스가 플랫 형태로 이루어져, 이루어진 경우가 많은데 캉 노르망디 대학교는 그냥 일 인 일 실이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이랑 샤워실은 방 안에 같이 있고요. 공용 주방이랑 싱크대 같은 경우는 한 층에 하나씩 있어서 공용 주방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운동 프로그램 수압스입니다. 프랑스어로 수압스가 어떤 거를 의미하는지는 자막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스포츠 프로그램인데요. 일 년에 삼십 유로, 원화 가치로 따지면 오만 원 약간 안 되는 금액을 내면은 세 개의 운동을 일주일에 세 번씩 배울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되게 많은 종류의 운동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축구, 배드민턴, 탁구 등 흔한 구기 종목부터 시작해서 클라이밍, 댄스, 발레, 수영, 수중 발레 등 정말 많은 종류가 있고요. 이 외에도 한국에서 쉽게 접해보지 못할 만한 다양한 스포츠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페이지를 자세히 보시고 자신, 자신에게 맞는 운동, 그동안 배워보고 싶었는데 배우지 못했던 운동을 잘 골라서 한번 지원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유산소 피트니스 센터를 무료로 이용하는 프로그램 하나랑 클라이밍 수업 하나랑 댄스 수업 하나, 이 세 가지를 듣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인데요. 제가 노르망디 캉이라는 도시에서의 교환학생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먼저 안전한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치안이 매우 좋은 편입니다.
유럽으로 교환학생을 오시는 분들 중에 수도가 아닌 약간 수도에서 조금 벗어난 소도시를 지향하는 분들이, 지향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 소도시를 가는 것도 물론 좋은 선택이고 저도 추천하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소도시에도 치안이 되게 좋은 소도시가 있고 소도시라서 오히려 수도보다 치안이 안 좋거나 어두운, 더, 어두운 동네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걸 사전에 미리 알아보고 가셔야 하는데 캉 노르망디는 치안이 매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트램이랑 버스가 되게 매우 잘 돼 있어서 어디든지 캉 안에선 대중교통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트램은 캉 시내 쪽으로만 연결이 돼 있고 버스는 캉 외곽으로도 계속 다니기 때문에 시내로는 보통 캉으로 가는 편이고 조금 외곽으로 나가려면은 버스를 이용하는 편입니다. 세 번째로는 웬만한 요식업과 의류 브랜드가 다 있습니다. 스타벅스가 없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한데 스타벅스를 제외하면은
저는 케이에프씨, 맥도날드, 버거킹, 그 프랑스 내 파리바게뜨라고 할 수 있는 폴 등
요식업 브랜드는 거의 다 있고 의류 브랜드도
또 자라, 에이치앤엠, 망고.
그만큼 다 있는 편이라서 쇼핑을 하거나 아니면 끼니를 때우거나 할 때 좋은 것 같습니다. 또한 캉 기차역이 있어서 프랑스 내 어디든지 에스엔씨에프라는 앱을 통해서 떼제베를 타고 이동할 수 있고요. 플릭스버스라는 유럽 내에서 국가 간 국가 아니면 도시 간 도시를 다니는 버스 회사가 있는데 플릭스버스 정류장도 있기 때문에 어디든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캉에서 파리까지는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캉에서 공강 시간이나 주말이나 홀리데이가 있을 때 어떻게 시간을 보내면 좋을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첫 번째로 깡더 메모리알이라는 박물관에 가보시는 겁니다. 저는 사실 이 박물관이 그렇게 큰 박물관인지 몰랐었는데 프랑스에서 파리를 제외하고는 가장 큰 박물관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세계 이 차 대전에서 캉 노르망디가 주요한 장소였다 보니까 되게 유명한 박물관이 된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가봤는데 박물관이 엄청 크고 설명도 잘 돼 있고 영어 설명도 있고 그 연도별로 잘 나누어져 있어서 구경을 하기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샤또 까통이라는 이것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위에 올라가면 캉 시내가 쫙 보이는데 되게 예뻐요. 그리고 노르망디가 해안 지역이다 보니까 조금만 멀리 나가면은 바다도 있어서 한번 날 잡고 바다도 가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는 교환학생을 프랑스에서 하면 좋은 점입니다. 사실 프랑스 학생 비자를 받기 꽤 복-, 절차도 복잡하고 비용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정말 많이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거를 감수할 만큼 프랑스 교환학생을 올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첫 번째로 프랑스에는 루브르 박물관, 오르세 미술관, 오랑주리 미술관 등 정말 많은 미술관과 박물관이 있어요. 이런 곳들을 모두 무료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캉 노르망디 대학교의 전반적인 생활과 캉에서의 생활과 프랑스의 생활에 대해서 한번 얘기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교환학생을 가서 어떤 경험을 얻고 싶, 어떤 가치를 실현시키고 싶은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프랑스와 캉 노르망디 대학, 프랑스와 노르망디와 캉에 관심을 갖게 되거나 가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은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